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이롱입니다. 오늘은 로데오 스탬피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우선은 좋은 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트로잔 얼룩말이 있으시면은 이거 느낌표 뜨실 때 계속 하시면은요 돈도 막 나오거든요. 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다려보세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 없을 때 제가 이게 유튜브를 찍었는데 안 좋아가지고 영상을 삭제했거든요. 올렸다가. 뭐였죠? 440코인. 자, 우선은 대충 다 된 것 같은데 우선은 오늘은 4000m 제 기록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새는요. 그리고 울타리가 새는 3레벨이면은 울타리가 참고로 그 집이 3레벨이어야지 그게 얘네 독수리는 참고로 집이 그게 있어야지 그래야지 그게 되거든요. 자, 제가 말했던 그거는요. 바로 우선은 이 미션을 깨시려면 우선은 애들을 많이 타셔야 해요. 바꾸시면 별 하나씩 내려가니까 조심해 주시고요. 그리고 타조는 서식지 많이 업그레이드 하면요, 이런 거 장애물에 박아도 날아가지가 않아요. 날아가서 다른 사람한테 옮겨줘요. 하고, 그리고 기린은 참고로 완전 멀리 날려요. 날라가! 기린 또 타고 날라가! 코끼리. 그리고 코끼리도 잘하면은 바위도 막 부시거든요. 큰 나무는 그냥 부시고요. 자, 우선 사자 타도록 하죠. 후. 아야.
후. 그리고 이거 살아나실 때 동영상 그리면 끝나고 나서 보는 거여가지고 그러는 거예요. 잠깐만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